굉장히 쇼킹했죠. 네. 한 11시인가 밤 11시인가 11시 반 사이에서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있었던 뉴스를 뭐 다음날 브리핑 때문에 좀 정리를 하다가 갑자기 이 소식을 듣고 <laughs> 이게 너무 좀 비현실적으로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잘 되고 있고 뭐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그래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네. 아유, 참. 우리 국민들, 뭐, 참 마음에 상처를 많이 입으셨을 텐데, 그러나 우리 국민이 틀린 것도 아니고 말이죠.
네.
예. 아, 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 트럼프 대통령이 말이죠. 아, 이런 식으로 북미 정상회담 하다가는, 뭐, 이런 표현 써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나는 광팔 게 없다.
네.
<laughs> 한마디로 내가 빛 볼 게 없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북미 정상회담은 뭐 그다지 나에게 이득이 되지 않는다라고 판단했던 것은 아닌지, 그러니 나에게 명분을 달라, 이런 차원에서 김정은 위원장에게 생각을 다시 해보라고 요청한 것은 아닌지 하는 뭐 그런 생각도 해봤고요.
네네. 네.
예.
뭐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좀 뭐랄까 좀 외교적으로 좀 결례 같은 행동을 하긴 했는데 어쨌든 너무 뭐 실의에 빠져 있기에는 그래도 좀 뒷부분에는 가능성을 좀 열어놓긴 해가지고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보는 편이 좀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네. 네.
네.
자, 이 뉴스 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번 그 북미 정상회담, 네, 6월 12일 예정됐던 회담이 이제 취소가 되면서 최대 피해자는 손학규 <laughs> 바른미래당 선거대책위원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네, 아니 이게 정말 우연이겠지만 이 손학규 전 의원께서 출마를 하실 때마다 지금 뭐 큰 일이 벌어져가지고 네,
예. 네. 그뿐만 아닙니다. 무슨 큰 정치적 결심을 하면은 엄청난 이슈가 터져서 그 이슈가 손학규 위원장 기사를 덮어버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걸 뭐 손학규 징크스라고 하는데 이 정도면은 뭐 징크스라기보다는 <laughs> 과학에 가까운.
거의 뭐 과학이라고. <laughs> 근데 본인이 물론 당연히 네 그렇게 뭐 <laughs> 그걸 생각하고 한 건 아니겠지만
예. 예. 아니, 손학규 위원장은 그런 말 합니다. 손학규 징크스가 있다, 진짜.
네.
그런 말씀을 해요. 예.
그래서 어쩌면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 시점이 북한의 풍계리 그 핵 시설 폐기가 아니라 손학규 <laughs> 위원장의 출마가 시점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네, 농담입니다, 농담.
예. 네. <laughs> 아, 예, 저희가 조크로 하는 얘기지만은, 예, 손학규 위원장 참 당혹스럽겠어요.
네,
이거 뭐 큰 결심할 때마다 이렇게 다른 뉴스가 덮어버려가지고 말이죠.
네, 그렇죠.
예.
그것도 뭐 그냥 단순한 뉴스라기보다는 국제적으로 큰 뉴스들이 계속 몰아치더라고요.
글쎄 말입니다.
네,
국제적으로 큰 뉴스면 뭐 손학규 위원장 뭐 골탕 먹일 그런 의도를 갖고 한 것도 아닐 텐데.
네,
예, 예. 아, 참 하여간, 그냥 조용히 넘어가지 어제. 예, 왜 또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취소한다고 해가지고 아이고 답답합니다.
네.
자, 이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그렇습니다. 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북한 김정은 위원장에게 공개 서한을 보내서 다음 달 12일 싱가포르에서 개최될 예정이었던 북미 정상회담을 취소했습니다. 이 공개 서한 내용을 보면요. 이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는 것을 매우 고대하고 있었으나 애석하게도 이번 정상회담을 지금 시점에서 갖는 것이 부적절하다.
네.
이것은 북한의 가장 최근의 성명서에서 묻어났던 엄청난 분노와 적대감에 근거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
이 최근의 성명서란 그 마이크 펜스 부통령을 비판했던 이 최선희 북한 외무성 부상의 성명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트럼프 대통령은 이 정상회담 개최가 중단되는 것은 전 세계에 악영향을 끼치겠으나 양측 모두를 위해 정상회담은 열리지 않을 것이다. 김정은 위원장은 북한이 가진 핵 능력에 대해서 말하지만 미국의 핵 능력은 정말 거대하고 강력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핵을 사용하지 않게 되기를 신께 기도한다.
아,
네, 이렇게 협박성 얘기도 하기도 했습니다.
이 무슨 이런 말을 합니까? 난 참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아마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그때 뭐 서로 뭐 핵 버튼이 뭐 크네 뭐 그렇게 논쟁을 벌였었는데 딱 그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대국답지가 않아요. 이 대국의 풍모가 보입니까?
네,
여기 1인치라도?
네, 정말 좀 의아하죠.
아, 나 참. 예.
하지만 이 트럼프 대통령은 또 이렇게 마지막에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이 북한과 훌륭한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느꼈다.
예.
뭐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은 대화다. 언젠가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기를 고대하고 있다.
네.
그리고 뭐 북한에 억류된 미국인들을 풀어준 것에 감사하고 뭐 이는 아름다운 행동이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고 또 김정은 위원장께서 정상회담과 관련해서 마음을 바꾸고 싶다면 부디 주저하지 말고 뭐 본인에게 전화하거나 편지를 써달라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laughs> 정말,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예?
네, 그 뭐 다 취소를 해놓고 뭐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완전히 그 숙이고 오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것으로 해석이 되는데, 네.
예. 예. 예.
그래서 좀 이에 대해서 좀 해석이 좀 분분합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에서 뭐 이미 조건이 안 맞으면 북미회담을 개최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한 만큼 이 뭔가 북한과 대화가 생각보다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 아니냐 뭐 이런 해석이 첫 번째로 나오고 있고 뭐 실제로 이렇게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그 미국 국회에 출석을 해서 최근 며칠간 이 싱가포르로의 수송 및 이동 계획 등에 관해서 논의를 하자 이렇게 미국 관리들이 북한에 요청을 했는데 북한이 이에 응답하지 않았다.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북미 회담의 성공 가능성이 작다고 봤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제가 봤을 때 말이죠. 그거는 뭐 그냥 구실일 뿐이고, 그게 정말 문제가 됐다면 하나의 계기가 됐을 뿐이지, 그 자체는 본질이 아닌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이게 불과 며칠 전, 그러니까 한미 정상회담이 있었던 직후에 폼페이오 장관이 12일 정상회담을 맞춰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모든 거를 다 준비가 잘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 아, 주화도 찍었잖아요.
네, 기념 주화는 뭐 백악관이 공식적으로 찍은 게 아니다라고 밝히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폼페이오 장관이 불과 며칠 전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북한과의 대화가 잘 안 됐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도 좀 이상한 모양이긴 하죠.
네. 예.
자, 7193번 쓰시는 분, 북미 정상회담 취소. 당황스럽고 안타깝습니다. 그동안 숨가쁘게 달려왔으니 한 템포 쉬어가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 싶네요. 조금 더 인내하면 우리 모두가 생각하는 행복한 결실이 맺어지리라 믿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또 긍정적으로 보시는 7194님의 그 의견이 있었고요.
네.
신경선님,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네, 이 마음이 우리 국민의 마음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이와 관련돼서 두 번째 해석은 그 북한의 미국 비판이 임계점을 넘어섰다라는 것인데 이 최선희 북한 외무성 부상이 뭐 마이크 펜스 미국 부통령에 대해서 거센 비판을 가한 것에 대해서 뭐 SBS가 외신 보도를 인용해서 이 같은 성명 내용에 트럼프 대통령이 격분했다라고 밝혔다는 것입니다.
예. 네.
근데 뭐 협상 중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뭐 이게 큰 원인은 되지 않았을 것이다. 뭐 이게 언론의 공통적인 분석이긴 한데 뭐 이제 뭐 볼턴은 보좌관 수준인데 이 펜스 부통령은 부통령이기 때문에 뭐 여기는 뭐 참고 넘어가기 어려웠다.
예. 네.
그리고 리비아 모델을 트럼프 대통령이 하지 않겠다고 얘기를 이미 했는데 왜 또 리비아 모델을 얘기를 한다고 북한이 비판을 하느냐. 뭐 이런 얘기도 있다라고 합니다.
에이, 제가 봤을 때 그것도 역시 뭐 구실을 위한 구실이 아닌가 생각 들고, 오늘 아침에 그 김동엽 경남대학교 북한학과 교수도 그렇게 진단하더라고요.
네.
국내 정치적 요인이 클 것이다.
네네.
그러니까 미국의 국내 정치적 요인.
음.
말하자면은 이 강경파들, 매파들.
네.
아니, 이대로 그냥 쭉 그저 고속도로 달리실 겁니까? 어?
음.
만약에 이렇게 북한하고 전격적으로 너무 급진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비핵화 타결을 하고 또 수교까지 하게 되면은 그 미국의 이익도 생각해 보셔야죠.
네.
군수산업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일단 이런 긴장 국면이 있어줘야 사실은 미국으로서는 이 대한국 그 무기 판로가 <laughs> 생기는 건데 뭐 이거 뭐 무기 구매를 하겠습니까?
네.
뭐 이런 맥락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아, 정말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답답한 게 그냥 뭐 남북한이 뭐 맞대고 있으니까 뭐 우리끼리 해결하면 되는 문제 아니냐라고 정말 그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그게 참 국제적 그런 상황에서 쉽지 않다는 게 좀 우리나라 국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좀 화가 나고 안타깝고 그런 상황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제 뭐 북미 수교까지 가는 길이 멀어 보인다면 남북 간의 교류부터 좀 활발하게 해서 전쟁 없는 한반도를 우리 힘으로 구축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서서히 제재를 완화시키기 위해서 북한은 북한대로 비핵화 프로그램 가동하고, 또 미국은 또 미국대로 북한과의 신뢰 회복을 위해서 뭐 이런저런 또 교류도, 민간 차원의 교류도 행함으로써 결국 북미 수교로 가는 길, 좀 멀긴 하지만 돌아가는 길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길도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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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6223번 쓰시는 분, 쉬운 일이면 이미 이루어졌겠죠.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마음을 모아서 기도했으면 하고요. 협상의 대가들이 밀당하는 것 같고 꼭 평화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네.
협상의 대가들이 뭐 그냥 협상할 때는 극한적으로 이제 상대방을 굉장히 약 올리기도 하고 말이죠.
네.
분노하기도 하고요.
이런 일들이 뭐 협상 과정에서 잦은데 아예 취소하는 일은 <laughs> 좀 드물긴 해서.
네. 아, 지금 예, 글쎄 말입니다. 뭐 근데 6월 12일만 날입니까? 뭐 그 이후에도 또 이제 협상할 여지는 또 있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점에서 이 북한의 그 김계관 외무성 제1부상의 담화 내용이 약간 좀 희망적으로 느껴지는 부분도 있는데요.
네. 오늘 아침에 나왔죠. 예.
네네, 오늘 아침에 나왔습니다.
예.
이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김계관 부상의 담화를 발표를 하면서 이 외무성 제1부상 김계관은 25일 위임에 따라 다음과 같이 담화를 발표하였다라고 밝혔는데요.
예.
이 위임에 따라라는 것이 김정은 위원장의 의중이 반영된 것으로.
김정은 위원장의 성명이네요, 한마디로.
네네. 네.
지난번에 미국 열받게 했다는 그 성명은 개인 성명이었죠.
개인 성명.
예, 예.
네, 개인 성명으로 북한이 선을 그었는데 이번에 위임에 따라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일단 전문을 요약하면요. 이 수십 년에 걸친 적대와 불신의 관계를 청산하고 조미 관계 개선의 새로운 이정표를 마련하려는 우리의 진지한 모색과 적극적 노력들은 내외의 한결같은 공감과 지지를 받고 있다.
예.
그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조미 순회 상봉을 취소하겠다는 공식 입장을 발표했고 이것이 조선반도는 물론 세계 평화와 안정을 바라는 인류의 염원에 부합되지 않은 결정이라고 단정하고 싶다.
예, 예. 예.
그리고 이 트럼프 대통령이 거론한 커다란 분노와 노골적인 적대감은 사실 조미순회 상봉을 앞두고 그 일방적 핵폐기를 압박해온 미국 측의 지나친 언행이 불러온 반발에 지나지 않는다.
예, 예.
네.
아니, 미국도, 미국만 탓하기도 그런 게 북한도 이 대화 국면에 너무 날선 그런 표현들을 공개적으로 많이 했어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사실 협상 과정에서 자기들끼리 만나가지고 뭐 욕도 하고 멱살도 잡고 그럴 수는 있지만 대외적으로 자꾸 그래버리면은 또 서로의 입지가 좁아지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특히 이번 최선희 부상의 그 성명은 좀 타이밍도 좀 애매했죠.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에서 뭐 리비아식 합법 아니다, 뭐 김정은 체제의 안전을 보장할 것이다 얘기를 했는데 또 다시 뭐 물론 이제 뭐 그 원인은 뭐 마이크 펜스 미국 부통령이 또 대통령의 의중과는 다르게 자기 스스로가 나가가지고 또 그런 행동을 해서 문제가 되긴 했는데, 네, 어쨌든 좀 아쉬운 면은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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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네, 어쨌든 이 북한 김계관 뭐 부상의 성명은 좀 이 점에서도 좀 주목이 되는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시기 그 어떤 대통령도 내리지 못한 용단을 내리고 순회 상봉이라는 중대사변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 데 대해 의연 내심 높이 평가해 왔다라고 칭찬을 한 대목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서로 이제 대화의 그 가능성 다 열어놓고 있어요. 예.
네네, 대화의 가능성은 열어놓기 때문에 뭐 일단 북한에서는 좀 화해, 그 유화의 제스처를 좀 취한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또 다시 공이 미국으로 넘어간 셈이죠.
네. 네. 네.
그래서 북한은 뭐 첫 술에 배가 부를 리는 없겠지만 뭐 조선반도와 인류 평화 안정을 위해서 모든 걸 다하려는 우리 의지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아무 때나 어떤 방식으로든 마주 앉아서 문제를 풀어갈 용의가 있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예. 6월 12일은 취소하고 6월 13일에 하면 안 될까요?
네, 6월 13일.
예.
네, 13일.
<laughs> 자, 농담이었습니다.
<laughs> 굉장히 당황스러운. 네.
김현길님, 한반도의 평화를 우리 뜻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이 개탄스럽네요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또 북미 사이에 대화를 다시 가능케 하고 또 그렇게 해서 서로의 간극을 좁히는 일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일도 있으니까요. 너무 개탄하지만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상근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굉장히 쇼킹했죠. 네. 한 11시인가 밤 11시인가 11시 반 사이에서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있었던 뉴스를 뭐 다음날 브리핑 때문에 좀 정리를 하다가 갑자기 이 소식을 듣고 <laughs> 되게 너무 좀 비현실적으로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잘 되고 있고 뭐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그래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네. 아유, 참. 우리 국민들, 뭐, 참 마음에 상처를 많이 입으셨을 텐데, 그러나 우리 국민이 틀린 것도 아니고 말이죠.
네.
예. 아, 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 트럼프 대통령이 말이죠. 아, 이런 식으로 북미 정상회담 하다가는, 뭐, 이런 표현 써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나는 광팔 게 없다.
네.
<laughs> 한마디로 내가 빛 볼 게 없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북미 정상회담은 뭐 그다지 나에게 이득이 되지 않는다라고 판단했던 것은 아닌지, 그러니 나에게 명분을 달라, 이런 차원에서 김정은 위원장에게 생각을 다시 해보라고 요청한 것은 아닌지 하는 뭐 그런 생각도 해봤고요.
네네. 네.
예.
뭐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좀 뭐랄까 좀 외교적으로 좀 결례 같은 행동을 하긴 했는데 어쨌든 너무 뭐 실의에 빠져 있기에는 그래도 좀 뒷부분에는 가능성을 좀 열어놓긴 해가지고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보는 편이 좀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네. 네.
네.
자, 이 뉴스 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번 그 북미 정상회담, 네, 6월 12일 예정됐던 회담이 이제 취소가 되면서 최대 피해자는 손학규 <laughs> 바른미래당 선거대책위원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정말 우연이겠지만 이 손학규 전 의원께서 출마를 하실 때마다 지금 뭐 큰 일이 벌어져가지고 네.
예. 네. 뭐 그뿐만 아닙니다. 무슨 큰 정치적 결심을 하면은 엄청난 이슈가 터져서 그 이슈가 손학규 위원장 기사를 덮어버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걸 뭐 손학규 징크스라고 하는데 이 정도면은 뭐 징크스라기보다는 <laughs> 과학에 가까운.
거의 뭐 과학이라고. <laughs> 근데 본인이 물론 당연히 네, 그렇게 뭐 <laughs> 그걸 애석하게도 이번 정상회담을 지금 시점에서 갖는 것이 부적절하다.
예. 예. 예.
이것은 북한의 가장 최근의 성명서에서 묻어났던 엄청난 분노와 적대감에 근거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
이 최근의 성명서란 그 마이크 펜스 부통령을 비판했던 이 최선희 북한 외무성 부상의 성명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트럼프 대통령은 이 정상회담 개최가 중단되는 것은 전 세계에 악영향을 끼치겠으나 양측 모두를 위해 정상회담은 열리지 않을 것이다. 김정은 위원장은 북한이 가진 핵 능력에 대해서 말하지만 미국의 핵 능력은 정말 거대하고 강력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핵을 사용하지 않게 되기를 신께 기도한다.
아.
네, 이렇게 협박성 얘기도 하기도 했습니다.
이 무슨 이런 말을 합니까? 난 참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아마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그때 뭐 서로 뭐 핵 버튼이 뭐 크네 뭐 그렇게 논쟁을 벌였었는데 딱 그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대국답지가 않아요. 이 대국의 풍모가 보입니까?
네,
여기 1인치라도?
네, 좀 의아하죠.
아, 나 참. 예.
하지만 이 트럼프 대통령은 또 이렇게 마지막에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이 북한과 훌륭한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느꼈다.
예.
뭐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은 대화다. 언젠가 김정은 위원장하고 한 건 아니겠지만,
아유, 손학규 위원장은 그런 말 합니다. 손학규 징크스가 있다, 진짜.
네.
그런 말씀을 해요. 예.
그래서 어쩌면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 시점이 북한의 풍계리 그 핵 시설 폐기가 아니라 손학규 <laughs> 위원장의 출마가 시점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네, 농담입니다, 농담.
예. 네. <laughs> 아, 예, 저희가 조크로 하는 얘기지만은, 예, 손학규 위원장 참 당혹스럽겠어요.
네,
이거 뭐, 큰 결심할 때마다 이렇게 다른 뉴스가 덮어버려가지고 말이죠.
네, 그렇죠.
예.
그것도 뭐 그냥 단순한 뉴스라기보다는 국제적으로 큰 뉴스들이 계속 몰아치더라고요.
글쎄 말입니다.
네,
국제적으로 큰 뉴스면 뭐, 손학규 위원장 뭐, 골탕 먹일 그런 의도를 갖고 한 것도 아닐 텐데.
네,
예, 예. 아, 참 하여간, 그냥 조용히 넘어가지, 어제. 예. 왜 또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취소한다고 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답답합니다. 자, 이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북한 김정은 위원장에게 공개 서한을 보내서 다음 달 12일 싱가포르에서 개최될 예정이었던 북미 정상회담을 취소했습니다. 이 공개 서한 내용을 보면요. 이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는 것을 매우 고대하고 있었으나 위원장을 만나기를 고대하고 있다.
네.
그리고 뭐 북한에 억류된 미국인들을 풀어준 것에 감사하고 뭐 이는 아름다운 행동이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고 또 김정은 위원장께서 정상회담과 관련해서 마음을 바꾸고 싶다면 부디 주저하지 말고 본인에게 전화하거나 편지를 써달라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laughs> 정말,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에?
네, 그 뭐 다 취소를 해놓고 뭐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완전히 그 숙이고 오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것으로 해석이 되는데, 네.
예. 예. 예.
그래서 좀 이에 대해서 좀 해석이 좀 분분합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에서 뭐 이미 조건이 안 맞으면 북미 회담을 개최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한 만큼 이 뭔가 북한과 대화가 생각보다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 아니냐 뭐 이런 해석이 첫 번째로 나오고 있고, 뭐 실제로 이렇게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그 미국 국회에 출석을 해서 최근 며칠간 이 싱가포르로의 수송 및 이동 계획 등에 관해서 논의를 하자 이렇게 미국 관리들이 북한에 요청을 했는데 북한이 이에 응답하지 않았다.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북미 회담의 성공 가능성이